아니 근데 글씨 잘 안 나오죠.
2024년 kmo 1차 기출 2022년 문제죠?
네.
1교시부터 어?
네.
어.
A1.
풀이하겠습니다. 1번은 어떻게 풀었어요?
어,
실수 xy에 대해서 <clears throat> 이게 대수거든요?
이거 몇 개로 묶어야 되지 않나요? 네. 몇 개로 묶어야 되지 않나요?
다음 식이 가질 수 있는 값 중 가장 작은 것 구하는 거죠? 가장 작은 것. 다음 식이 가질 수 있는 값 중 가장 작은 것. 최소값 구하는 거야, 한마디로.
음.
이제 식이 어떻게 됩니까?
X 4제곱 Y제곱 12
4x제곱.
플러스 222.
<clears throat> 어떻게 이런 건 어떻게 풀죠, 여러분?
X 2승으로 묶지 않을까요?
몇 개로 묶어야 되지 않나요, 저거를?
그렇지. 어떻게 묶어요?
X 2승으로요.
완전 제곱으로.
완전 제곱으로.
근데 얘를 정확히 어떻게 묶어야 되는지가 잘 아직까지.
어? 요거는 x제곱으로 묶을 수가 있잖아.
네.
그럼 이거를 잘 활용을 해야 돼.
아, 음, 네.
알았어?
예.
여기가 좀 중요하단 말이야. 그럼 이거는 뭐의 제곱이야?
저 그 x제곱 y제곱이요.
X제곱 y제곱이고 이제 가운데는 8이잖아.
8?
아니, 그러니까 여기가 뭐야, 여기는?
저기는
Y제곱, x제곱을 묶으면 y제곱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4 아니야?
아, 그쵸.
네.
두 개의 제곱이 되죠.
맞아?
네.
네.
그러니까 x제곱 y가 여기도 필요하잖아.
네.
네.
그죠?
네.
근데 여기가 4니까 뭐가 필요해?
3이니까.
여기를 뭘로 바꾸면 돼? 이거 이제 좀 중요하지.
4요.
그렇지.
4랑 8로 나눠요.
여기를 8로 나누면 되겠네. 8x제곱 y로. 맞아, 안 맞아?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여기 16이 돼야 되겠지.
아,
여기는
저거는 그냥
여기
4.
네.
4요.
4,
이런 식으로.
5.
맞아?
네.
네.
어. 그 다음 뒤에는 이제 2000 얼마야? 16이니까 6이죠? 맞아?
네.
그럼 여기서 이게 뭡니까?
저 x제곱 y 플러스 4의 제곱이요.
X제곱 Y.
이게?
Y 플러스 2.
근데 이건 다 제곱이니까 이건 다 양수잖아.
그쵸.
어?
맞아요.
이거 최소값은 이거지.
네.
아,
이게 되는 거야. 알았어?
네.
예.
근데 예.
0인 거는 이제 이게 0이죠? 등호는?
네, 선생님.
등호.
네. 근데 저기 나왔는데
이게 0, y는 마이너스 2. 여기서 마이너스 2 놓고 x 구하면 뿔마루티. 알겠어?
네.
이런 것도 이제 써주는 게 좋겠지.
그렇죠. 네, 근데요. 근데 K모는 근데 답이 다 그 세 자리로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1000으로 나눈 나머지로 하면 돼. 근데 여기서는 네 자리 어쩔 수 없어.
네 자리 가능해요?
이때가 조금 그랬을 거야.
이상하네.
<clears throat> 됐죠? 어? 그 다음에 2번을 잠깐 풀고 바로 풀어야겠습니다.
예.
2번.
그런데
2번. 2번은 뭡니까?
X가 2일 때 최소예요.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4B제곱이 얼마야? 30을 만족하는 의미하는 실수 AB죠? 이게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값과 가장 작은 것의 합을 large M이라 할 때 24M을 구해라.
응?
예?
맞아요.
이거 3번, 이거 3번인데요.
아, 2번이 뭡니까?
이건 그 fx는 ax 플러스하고 절대값 딱 있는 거요.
아, 그걸로 할게. 이해됩니까?
네.
네.
잘 보세요. fx가 뭐냐면 이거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뭐가 성립합니까? 요걸 만족하는 정수 a의 개수 구하는 거지.
네.
네. X가 2일 때 최소예요.
<clears throat> F1, F2, F3, F4 다 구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아, 그리고 그 규칙 같은 거 좀 상관이 규칙 같은 거.
Fx 최소값 a의 값에 따라 어떻게 됩니까?
달라지겠죠.
X는 1 또는 2 또는 3 또는 4에서 존재하겠지.
네.
아, 예.
어? 그럼 F1은 뭡니까? 다 구해봐야 돼.
아,
구해봐야 돼. 대입해서 F1을 A 더하기 34. 맞아요?
네.
예.
X에다 1 대입하면 돼.
예.
2 대입하면 2A 플러스 20.
20 더하기
맞아?
네.
3 대입하면 요건 여러분 계산할 수 있잖아.
3A 더하기
네, 그쵸.
요건 4A 더하기 14. 맞아?
네.
<clears throat> 네, 모든 실수에 요게 성립한다 그랬어.
네.
그러면 F1이 F2 이상이 될 수도 있고, 맞아?
음. 네.
F3이 F2 이상이 될 수도 있고, F4가 F2 이상.
F
요걸 모두 만족해야 돼, 아니야?
모두 만족해야 돼요.
당연하죠.
이걸 모두 만족하는 A의 범위 구해가지고 하면 되겠죠?
예, 그러면요.
예.
그 x가 그 4 이상인 경우도 고려하지 않아요? 4 초과인 경우.
응?
X가 그 4 초과인 경우는 이제 고려 안 해도 돼요.
X가
그 4 초과인 경우요.
왜냐면 저거 0으로 하는 게 가장 최소잖아.
아,
F5 같은 거, F6 같은 거. 그러니까 이제 그거 일단 이거 먼저 하고 설명해 줄게.
네.
그럼 여기서 A 플러스 34가 뭐 이상이야?
2A 플러스 20 이상.
여기서 A의 범위는 14 이하죠. 어?
네.
3A 플러스 12가 이상. 그럼 A는 8 이상. 여기서는 3 이상. 이걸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 A는
8 이상 14 이상.
8, 9, 10, 그러니까 6, 7개 나오죠? 어?
네.
근데 만약에 F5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
F5 같은 경우는 그 저 아니 F4에다가 그냥 저거 1, 3, 5, 7, 16.
계산해봐. 4, 9, 10.
F4에다가 16 플러스 A를 더하는 거 아니에요?
5의 덕이 얼마야? 30? 맞아?
네.
어?
네.
이게 F2 이상이라며.
그쵸.
F2가 2A 플러스 20이잖아. 어?
아,
마이너스 나와. 다 마이너스 3분의 28은 다 이상이 되잖아.
그쵸.
음수 나와버리지?
네. 아, 어차피 이게
어차피 이 범위 안에 다 들어가요.
예.
알겠어?
예.
요건 그냥 한번 해볼 필요는 있어요.
방금 한 거요? 방금 그 F5요?
그 다음 몇 번, 3번이 뭐야? 문제가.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4B제곱 플러스 2AB
A제곱 플러스
4B제곱 이건 32로 이건 가능하다.
3번 한번 풀어보고 설명해 줄게. 풀어봐. 이거 딱 보면 뭔지 대충 나오지, 3번. 응? 해보자, 일단 3번. 어떻게 해야 돼?
아,
<clears throat> 요거는 일단 짤강이라도 일단 올려놓고 애들이 좀 많이 볼 것 같긴 한데 많이 볼 거야 이거.
이거 그 쇼츠에 띄면 올라가지 않을까요?
아니, 모르지. A제곱 요런 문제가 대수 문제인데 많이 나오지? 알겠어?
저 많이 나오는 거.
의미 아닌 실수 AB입니다. 의미 아닌 실수 AB. 알겠어요?
도서에서 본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이게 의미 아닌 실수라는 건 0이나 양수니까 이게 산술기하. 어?
예.
항상 생각해야지. 산술기하. 응? 요거의 최대값하고 최소값의 합. 합을 large M이라 했죠. 어? 24m의 값을 구해라. 이렇게 문제가 나왔지.
네.
이해돼요?
그쵸.
예. 그럼 봐보세요. AB가 있잖아. 그럼 여기서 AB를 만들어야지.
일단 저거에다 그 1을 더, A를 만든다.
이게 뭐 이상이냐고. 요거는 뭐야? 산술기하 쓰면 2 루트 곱하면
4a 제곱 b 제곱.
요거 아니야. 어?
네.
그럼 이게 뭐야? 2ab니까 4ab 더하면 6ab잖아.
오?
어? 어. 그러면 맞아?
네.
32 6ab 이상 이하잖아.
네.
맞아 안 맞아?
아니, 아, 그 6ab가 32 아닌가?
이렇게. 그럼 ab는 뭐야? 아, 이게 30이잖아.
네. AB는 5 이하.
5 이하. 이게 중요한 거지.
와, 맞아요.
맞아 안 맞아? 그럼 이거 치환을 하세요.
AB 꼴로 바꾸는 게 중요해요.
바꾸면 되게 편하지. AB 플러스 1을 x로 치환하세요. 그럼 x의 범위가 어떻게 되냐고.
X요.
최소한 뭐 이상?
최소한 1.
맞아? 이거 가장 작아봤자 0이니까 5 이하 이렇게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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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 그 6 아니에요?
그러면 아 6, 6. 맞아요?
네.
우리가 구하는 게 fx라고 해볼게. 요거 대신에 ab 대신에 x-1 대입하면 되지.
네.
요거잖아. 맞아? 이거의 최대 최소. 맞아?
네.
해볼까? 그럼 fx는 무슨 함수야? 증가함수야 아니야?
증가함수.
증가함수죠. 맞아?
맞아요.
왜 증가함수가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어디에서 증가해?
저거.
여기에서 증가하죠.
네.
증가함으로 x가 1일 때 무슨 값을 가져?
소값.
최소값이 f1. 맞아?
네.
대입하면 1.
아, 함수로 저렇게.
그 다음 x가 6일 때 최대값 얼마? 그래프 그려도 어차피 이거 증가, 이게 중요한 거지.
네.
최대값 얼마? F6. 맞아? 얼마 F6은?
F6은 저.
5 더하기 6분의 1, 6분의 31.
아.
M은 더하면
6분의 37.
우리가 구하는 24m은
24M은
4 곱하기 37이요.
37, 140.
148.
잠깐만.
근데 4번은 근데 강의할 필요 없지 않아요, 솔직히.
이해했어요, 이거?
네.
4번도 하자.
왜 또?
중요합니다. 정리. <clears throat> 됐어?
4번은 할 필요 없지 않아요?
4번 하자.
왜?
4번. 4번은 너무 쉽죠? 네?
그래도요.
<laughs> 1 이상 12 이하의 서로 다른 정수를 여기 넣습니다.
그래서요. 하나만.
그 K 쓰지 맞는 거예요, 이게?
문제는 그냥 그래도 점수를 좀 주려고 낸 거예요. 4점이니까.
아.
이거 최소 점수가 4점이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솔직히 얘는 2점 줘도 할 말 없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는 그 초등 애들도 풀지 않아.
우리는 뭘로 보고 이런 문제를 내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점수를 좀 가져가야 되니까
풀긴 풀어야죠.
내 동생도 풀 수 있겠다.
여러분이. 어떻게 하면 돼요?
바퀴벌레도 풀.
합이 11인 걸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
예.
그냥 그 24의 약수를 찾는 게 제일 빠르지 않아요?
24.
그렇지. 여기 24의 약수를 여기 1번, 2번,
3번, 4번,
1, 3은
1, 3, 13.
24의 약수.
아하.
뭐뭐 있어?
1, 2, 3, 4, 6.
1, 2, 3, 4, 6, 12, 8, 아니, 아, 8, 8, 8, 8, 8.
1, 2, 3, 4, 6, 12, 24, 8, 8, 6, 8, 12, 24죠?
네.
네.
그 중에서 이제 아무거나 여러분이 해가지고 좀 맞춰보면 되잖아. 근데 여기서는 12 이하니까 요거만 쓸 수 있겠네.
저거. 그쵸.
네.
아니, 그리고 그 12도 못 쓰죠, 어차피.
응?
아니, 그 2가 있으니까 12도 못 쓰죠. 1 이상이니까.
여기가 2고 여기 12 쓰면 되잖아.
그쵸.
어?
네.
여기는 10, 여기는 1.
5.
끝. 그럼 답은 240이 되겠죠?
네.
다 곱하면.
너무 쉽다.
그 다음에 5번 해봐.
5번은 조금만 시간을 더 주세요.
5번은 시간을 잠깐 줄 테니까 풀고 풀이를 바로 할게. 7번, 5번은 어떻게 풀어야 돼? 5번. 응? 그러니까 문제를 파악했어요?
5번은
이건 중앙의 정사각형을 기준으로 생각하는 거야.
예,
그게 중요해. 이 중앙을 기준으로.
예, 예,
알았어? 어떻게 하면 돼? 빨간색 점에 한 개의 색칠하기는 몇 가지야? 그러니까 한 개 또는 세 개라 했지 거기.
네, 예,
빨강으로 칠하는 게 나눠야지. 빨간색 점이 한 개인 거. 이게 몇 가지인지. 빨간색 점이 세 개인 경우는 몇 가지인지. 몇 가지야?
저거 네 가지 아니에요?
중앙 기준으로 생각해서 네 가지. 둘 다 네 가지인가? 맞아?
네.
예,
그지?
예,
빨강이 여기 올 수 있고 여기 올 수 있고 다 네 가지 있잖아.
네.
예,
그죠? 그러면 중앙에 정사각형 왼쪽에 있는 정사각형 방향으로 색칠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왼쪽.
왼쪽이라.
만약에 공유하는 두 점이 같은 색이면 어떻게 돼? 왼쪽 이쪽이지.
그러면 이제 그럼 한 개만 칠해야죠.
예.
요거 공유하잖아. 요런 거 공유하는 두 점이 같은 색이면 어떻게 돼?
네, 그렇죠. 그럼 이제 일단 한 개만 칠해야죠.
그럼 왼쪽에 정사각형은 몇 가지로 칠할 수 있어?
두 가지요.
칠할 수 있는 게 두 개네.
네.
어떤 거? 빨파, 빠, 팔. 맞아?
네. 팟발 아니에요?
빨파, 파, 팔. 두 가지지?
네.
근데 만약에 공유하는 두 점이 다른 색이면,
그러면 두 개씩 해야죠.
공유하는 두 점이 다른 색이면 똑같이 왼쪽 정사각형 개수는 어떻게 됩니까? 몇 가지입니까? 두 가지겠죠?
네.
네.
왜? 빨빨 파파. 그죠?
네.
네.
이 문제가 엄청나게 어려운 건 아니야.
그러니까 생각보다 쉽네요.
그죠?
네.
맞아?
네.
네.
그러면 똑같아 안 똑같아? 다 반복되잖아.
맞아요.
맞아? 그럼
네.
네.
중앙에 칠할 수 있는 건 몇 가지야? 중앙 8가지죠.
네.
네.
그 다음에 다른 방향은
결국 다른 방향은 이제 그 두 번씩.
몇 개야 총?
그럼 총 이제 그 2의 8승.
8개가 두 개씩이잖아.
네.
8개가 두 개씩.
총 2의 8승이잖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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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곱해야 되지.
네.
네.
동시랑 2에 8승.
그럼 총 2의 11승.
답은 2에 2048. 알겠어?
와우.
네.
어려운 문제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조합 문제가 이런 형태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아이디어를 잘 짜서 정리를, 다른 방법도 좀 더 생각해 보시고.
아이디어가. 아이디어가.
참 쉽죠?